중국사 여행, 오늘은 조광윤의 배주석 병권 이야기입니다. 배주석 병권이 무슨 뜻이냐면, 송나라를 세운 조광윤이 정권을 쥔 다음에 석수신, 왕십리 같은 장수들을 불러 모아서 술자리에서 병권을 해제했다, 그런 뜻입니다. 배주, 그러니까 술자리에서 병권을 해제했다, 그런 뜻입니다. 조광윤이 나라를 창업하고 함께 일으켰던 그런 장수들의 병권을 다 빼앗음으로써 그 뒤에 새로운 나라를 개창하는 데 상당히 기여를 했다고 하는 아주 유명한 술자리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조광윤은 이런 두 가지 행위를 했어요. 첫 번째는 후주 공제를 죽이지 않고, 그러니까 전임 황제를 죽이지 않고 자신이 황제를 올라가선 다음에 관계를 잘 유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신들의 권력을 자연스럽게 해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북송시대가 잘 흘러갈 수 있도록, 특히 정권 초기에는 그런 어려운 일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원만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게 요 배주석 병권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중국사에 등장하는 새로운 시대를 창업한 이들의 전형적 행위는 어땠을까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보통 창업자가 국가를 만들면 함께했던 그 공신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잘 아는 조선시대 창업에 관한 이야기를 보면 이성계와 그 아들 이방원이 창업한 이후에 정몽주나 정도전 이들을 다 처치하잖아요. 이게 전형적인 창업자들의 공신을 버리는 행위였는데, 그럼 중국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보통 이제 새로운 황제가 등장을 했다 그러면 전임 천자를 살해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국공신들을 제거해야 되겠죠. 전임 천자를 살해했다는 얘기는 여기 한고조 유방이나 명태조 주원장처럼 어떤 혼란기, 그러니까 이미 황제는 이미 이전 나라는 없어졌고 혼란기를 정비하고 새로 들어선 사람들은 전임 황제가 없었겠죠. 그런데 그 새로운 나라를 개창하면서 앞에 황제한테 선양을 받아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었을 때 그 전임 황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겁니다. 근데 대체로 이제 살해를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전임 천자를 살해했던 유유, 무제 소현, 진폐선, 그 다음에 개국공신을 죽였던 한고조 유방과 명태조 주원장. 자, 그랬는데 한비자의 법술세는 세 가지다. 법은 강력한 법체계, 술, 정치적 술수, 세는 우월한 신분의 힘. 근데 창업자는 뭐가 부족하죠? 법술세 중에서 법과 술은 잘 갖추면 돼요. 근데 세는 갖출 수 없다 이겁니다. 아랫사람들이 이 사람을 고귀한 혈통으로 봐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세거든요. 이 법술세를 제대로 갖추지 못했던 사람들은 결국 반란자들로밖에 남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진승과 오광 그랬고, 동한말의 조조가 그랬고, 당말의 황소가 그랬고, 명말의 이재상 같은 사람들은 결국은 새로운 시대 창업자가 되지 못하고 반란자들에 머물렀는데, 이들한테는 결국은 법술세가 다 부족했죠. 자, 그랬는데 법과 술은 잘 갖췄는데 세가 약했던 이 두 사람, 한고조 유방과 명태조 주원장은 결국은 자신들을 높은 혈통으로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공신들을 죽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한신을 처음에는 초왕, 그 다음에 팽월을 양왕으로 봉하긴 했는데 일정 시점이 지나서는 이 사람이 불필요하니까 결국 토사구팽으로 버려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명태조 주원장도 각 지역은 자기 아들들을 이제 봉해서 다스리게 하고 밑에 대신들을 다 처단했던, 이게 이제 명태조 주원장이죠. 이럼으로써 법술세를 다 갖췄기 때문에 이 한고조 유방과 명태조 주원장은 새로운 나라의 창업자가 될 수 있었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의 주제인 북송의 조광윤, 공신들의 제거 방법을 배주석 병권으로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고조 유방이나 명태조 주원장처럼 그들을 막 죽이지 않고 토세구팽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술자리에서 제거했던 그런 행위, 그 이유를 이 시대적 어떤 특성에서 바라봐야 된다. 그런 얘기 하는 거고요. 바로 이 북송의 세우기 이전이 어떤 시대였냐면 5대 10국의 군벌 시대였다. 그러니까 후량, 후당, 후진, 후한, 후주가 개봉의 수도를 했던 이런 나라였고, 각 지역에 10국이라고 하는 군벌들이 있었다. 이게 이제 5대 10국의 설명이고요. 자, 그런데 5대라고 하는 왕조는요, 군주의 이름만 바뀌었지 지배층은 그대로였다. 그 이름은 어떻게 바뀌었냐? 앞에 있는 황제가 있으면 그 밑에 군권을 쥔 장수가 수도로 쳐들어와 가지고 앞에 황제를 죽이고 자기가 내가 황제예요 라고 해서 후량이 후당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석경당이라는 사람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존욱의 아들을 죽이고 내가 진나라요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후진, 후한, 후주가 내려온 겁니다. 이제 후주란 나라는 곽이란 사람이 원래 세웠는데 그 부하였던 시영이란 사람이 이제 후주의 황제가 되었고, 그 황제 밑에 장수가 이제 그 조광윤이라는 사람이에요. 이게 이제 5대 왕조의 특징인데, 문제는 전임천자를 살해하고 그러니까 계속 혼란이 일어난 거죠. 근데 이 시대의 특징은 장안이라고 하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수도가 개봉이라는 곳으로 옮겨간 첫 번째 사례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다 이 고대의 왕국의 수도는 장안 내지는 낙양이었는데 이 북송 시대부터 최초로 개봉이라고 하는 곳에 자리 잡게 되었다. 근데 개봉은 어떤 곳이냐? 이 밑에 항저우에서도 올라오는 대운하가 황하랑 만나는 딱 거기예요. 그러니까 수운의 중심지니까 그 개봉이 첫 수도가 되었던 이런 시대였다. 요게 이제 5대 왕조인데, 그러면 조광윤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새로운 시대를 열었느냐면, 이 사람은 후주의 장수였어요. 그러니까 대장이었습니다. 금군이라 불렀던 거기에 대장이었는데, 그러니까 군권을 쥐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 사람의 황제가 누구냐면 아까 시영이라는 사람 있죠. 근데 이 시영은 되게 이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평가가 높은 사람이에요. 현명한 군주로 이름도 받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급사를 했고 그 아들이 7살이었던 시종훈이라는 사람이 황제를 즉위를 했는데, 이 조광이라는 사람이 어느 날 거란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게 가짜였다는 썰도 있고요. 군대를 이끌고 한 20리 정도 되는 진교 역참에 가가지고 하룻밤 머물렀는데 새벽에 부하들이 조광윤을 깨워가지고 황포를 입혀줬다. 그래서 당신이 우리의 황제요 라고 해가지고 그날 도성으로 쳐들어가서 시종훈한테 선양을 받아가지고 새로운 나라를 개창을 합니다. 아주 부드럽게, 그러니까 전임 황제를 죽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황제자리에 얻는 그 최초의 어떤 군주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앞에 5대 정권이 황제를 죽이고 그 다음에 장수들을 죽이고 장수들이 또 이렇게 쿠데타를 하고 이런 과정을 계속 오다 보니까 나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또 밑에 장수들이 또 언제 또 쿠데타를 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뭔가 잡아야 되는데, 과거처럼 이렇게 장수들을 토사구팽해서 죽이면 이거 상당히 무리가 있고 전쟁이 날 우려도 있다. 그리고 실제로 지방 절도사가 반란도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지속 가능한 정권 창출 방안이 뭐냐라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조보라고 하는 재상이 아이디어를 냅니다. 자, 무리하게 그 지방의 군권을 쥐고 있는 절도사들한테 권력을 빼앗을 게 아니고 술자리에 모아가지고 한번 병권을 내놔라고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배주석 병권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석수심, 왕신기 같은 사람을 불러가지고 그런 얘기 하는 거죠. 야, 누구나 나도 장수였다가 황제가 됐는데 자네들도 황제가 되고 싶지 않겠나? 라고 했더니 이 사람들이 모골이 송연한 거죠. 오, 이렇게 되면 역적으로 몰릴 수 있겠다 해가지고 바싹 엎드리고 그러면 내가 군권을 내놓겠다 해가지고 그날 이제 술자리에서 군권을 다 내놓습니다. 배주석 병권이 된 거고, 이들 장수들은 병권을 내놓은 대신 이 조광윤과 사돈 관계를 맺어요. 서로 아들, 딸을 서로씩 보내게 해가지고 사돈 관계를 맺고 지방으로 가서 잘 먹고 잘 살게 합니다. 이럼으로써 자연스럽게 송나라의 정권은 이제 만들어지게 된 거죠. 이게 이제 북송인데, 이 조광윤이 만든 북송은 사실은 통일제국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중원이라고 하는 땅, 그 다음에 뭐 이 강남 지방은 어느 정도 정벌했기 때문에 땅은 꽤 넓긴 하지만, 남북이 통일되었긴 하지만 이 서하라고 하는 지금의 회교자치구가 있는 이쪽에 탕구 속에 있었고, 그 다음에 북방, 지금의 북경 지역에는 요 나라가 차지하고 있었어요. 여기를 연운 16주라고 하는데, 그 앞에 석경당이라는 사람이 이제 황제자를 차지하려고 연운 16주를 요한테 줬거든요. 그래서 이미 그 연운 16주는 요한테 뺏긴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하고 북송 경계가 거의 하북평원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북평원에서 거란족과 북송의 농민 군대가 싸우면 누가 이기겠어요? 답은 뻔하죠. 그러니까 기마병이 무조건 이긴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번 깨져요. 그러니까 북송에서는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이 북방 기마병들과 싸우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걸 주면 되겠다. 그래서 곡식과 비단, 여자, 뭐 철기, 뭐 차 이런 걸 줍니다. 정기적으로 줘서 요 거란 군대를 달래가지고 쳐들어오지 않도록 협정을 해요. 그럼으로써 거의 100년간 평화를 누립니다. 뭐 거란도 굳이 북송을 이렇게 함락시킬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물론 이제 요가 금으로 바뀌고 하는 시절에 문치 중심의 어떤 나라를 세웠고 경제력이 강력했기 때문에 화려한 문화가 꽃폈습니다. 그래서 수도 개봉은 화려한 도시 기반을 구축했다. 대운하와 황하가 만나는 그 수운이 아주 아주 편리한 곳에 있었기 때문에 경제력이 막강할 수 있었다. 특히 강남 지방에서 나온 어떤 산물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걸 대운하를 타고 오니까 당연히 강남이 화려한, 이 개봉이란 수도가 화려한 문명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거죠. 그 개봉이라고 하는 도시가 어땠는지를 보여주는 유명한 그림이 있어요. 그걸 청명상하도라고 부르는데요. 이 장택단이라는 사람이 당시 수도였던 변경, 오늘날의 개봉을 그린 거예요. 그 청명절에 어느 날 하루를 그렸다 그래서 청명상하도라고 부르는데요. 폭이 25cm인데 길이가 무려 528cm예요. 그러니까 5m가 넘는다는 거예요. 가로로 굉장히 길죠. 그러니까 송나라에 관한 유적지에 가보면 이 청명상하도를 이 디지털로 만들어가지고 보여주는 게 있어요. 저도 옛날에 항주에 가서 본 적이 있는데요. 개봉의 어느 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장면들이 쭉 그렇게 펼쳐져요. 그거를 세수로 나누면 요 밑에 한자로 써 있죠. 변경, 교회, 춘광. 변경의 교회의 봄의 어떤 아름다운 날씨, 그 다음에 변화의 장경. 그러니까 변화, 요 변경을 지나가는 강이 변화인데 변화의 모습, 그 다음에 성내 시가, 이렇게 세 가지 모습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 유명한 그림이 있어요. 이 청명상하도를 검색하시면 이 그림이 가장 많이 나오는데요. 이 변화를 건너갈 수 있었던 홍교라고 하는 다리가 있어요. 이게 이제 석조다리죠. 석조다리를 사람들이 막 건너가고, 그 밑에 배들이 막 지나가죠. 이게 변화의 홍교에 관한 그림이고, 요거는 이제 외국 사신들이 지나다니던 어떤 길이죠. 외교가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곳에서 이제 외국 사신들이 많이 지나다녔던 그런 모습. 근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 교과서에 실린 장면이 있어요. 여기 시장인데요. 시장에 노새를 타고 가는 남자가 있는데 갓 같은 걸 썼죠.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는 갓 쓴 고려인도 이 그림에 등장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이 그림은요, 12세기의 그림이에요. 12세기가 고려죠. 고려인데 고려시대 사람이 저기를 갔다고 쳐요. 그러면 저 사람이 갓을 쓰고 있었을까요? 아닐까요? 어쨌든 교과서에는 저게 고려인이라고 나옵니다. 갓이 좀 크죠? 조선시대 갓보다는 좀 커요. 그래서 답이 나와 있겠죠. 여러분의 상상에 맡깁니다. 이 북송은 문화가 화려하게 꽃폈다 그랬죠? 앞에 있었던 많은 문화유산들이 이 북송 시대에 와서 화려하게 꽃핀다. 이 문화가 꽃피려면요, 역시 경제력이 좋아야 돼요. 북송은 잘 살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화 꽃폈는데 이 중국 문화의 가장 대표적인 건 삼교의 발달입니다. 삼교의 혼합 발달. 삼교는 유교, 불교, 도교입니다. 유교는 유가에서 출발해서 유교가 이제 북송 남송에 만들어지고요. 불교는 이제 위진남북조 시대, 그다음에 당나라 시대에 걸쳐서 들어오죠. 당나라 시대 불교가 많이 이제 융성을 했고, 이 북송 시대에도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도교도 옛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와서 북송 시대에 어느 정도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걸 한번 잠깐 제가 준비된 강의니까 보도록 할게요. 자, 유가, 도가가 어떻게 발전하냐? 예, 이 전국 시대는 유가, 공자, 맹자, 이 법가가 쭉 내려오다가 한나라 시대에 오면 국가 통치 철학이 만들어진다 그랬죠. 유가, 국가 통치 철학. 그 다음에 도가는 노자, 장자가 전국시대의 어떤 사상으로 있다가 한나라 시대의 말기에 가면 이게 민간 사상으로 변해갑니다. 유가는 한나라 시대에 동중서가 사설 붙이고 하면서 점차 바뀌면서 그다음에 거기에 불교에서 따온 요소들이 들어가요. 음양오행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세상은 어떻게 있느냐, 태극. 그래서 주돈이라는 사람이 태극의 무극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점차적으로 유교라고 하는 체계로 바뀌죠. 그래서 남송시대에 가면 주희가 주자학을 만들죠. 이게 이제 유교의 변화 발전이고, 그리고 명나라 가면 그게 조금 현실론으로 바뀌어서 양명학으로 넘어가는 게 유교라면, 이 도교는 어떻게 되냐? 황로사상이라는 게 있었다는 거죠. 황제, 그 다음에 노자를 모시는 황로사상이 진시황대부터 그 다음에 한무제로 이어지면서 하늘의 명을 받은 천자의 개념, 민간신앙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국가의 중심에 천자가 있다. 각 지역에 제후가 있고 그 바깥엔 오랑캐가 있다. 이런 게 전형적인 이 도가적 생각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민간신앙이 언제 생기냐면 삼국지 읽어보시면 황건적 이야기 나오잖아요. 이게 황건적 무리가 전형적인 도가의 무리예요. 도교의 무리예요. 도교가 처음 태생된 겁니다. 그래서 황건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도교 집단이 생기고, 그리고 사천성 옆에 지금 한중이라고 하는 것인데 한중에서 오두미도라고 하는 게 생깁니다. 종교는요, 가장 첫 번째 과제는 아픈 사람을 고쳐주는 겁니다. 이러므로써 종교가 생겨요. 그러니까 오두미도는 5대박에 곡식을 주면 치료해졌다라고 하는 게 오두미도예요. 이러면서 여기에서 도교가 탄생을 합니다. 그래서 사천성의 그 성도 옆에 천성산이 나오고 있는데 그 청성산이 바로 도교의 발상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당나라 시대에 넘어가면 사실 국가의 공식 종교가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당나라의 이연과 이샘이 자기네 성씨를 이라고 정했다 그랬잖아요. 이라고 이제 정한 것은 아, 우리의 선조는 노자다라고 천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도교를 거의 국가 종교로 합니다. 그러니까 당나라 종교가 뭐냐라고 하면 불교 같지만 사실은 국가 종교는 도교였다라고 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 도교에는 가장 중요한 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교에는 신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수백 수천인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신은 삼청이다. 그것이 이제 당나라 시대에 쭉 내려오다가 자, 드디어 이제 북송으로 왔어요. 자, 북송 시대에 도교가 무엇이 이제 추가가 됐냐면 옥황상제라고 하는 신이 있어요. 자, 옥황상제는 인간의 수명을 좌우하는 신이었어요, 원래. 그랬는데 북송의 휘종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되게 좀 독특한 사람이에요. 정치는 잘 못하는데 예술 쪽에 아주 능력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림도 직접 그리고 서예도 되게 잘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옥황상제를 제일 좋아해가지고 이 사람을 최고의 신으로 추존을 합니다. 도교의 최고 신이 누구냐라고 하면 휘종 전에는 삼청이었는데 휘종 때부터 옥황상제가 됐다. 요게 사실은 핵심입니다. 동아시아의 이 옥황상제의 문화가 뿌리내린 건 바로 이 북송 시대부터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거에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이 북송의 휘종이다. 도교에 관련된 성산이 있죠. 오악이라고 하는 중악 숭산, 서악 화산, 동악 태산, 북악 항산, 남악 형산. 태산도 동학 대제라고 하는 신이에요. 예, 태산 자체가 신입니다. 이 북악에 있는 여기 현공사라고 하는 절도 아주 유명하고요. 중악에 있는 유명한 절이 뭐냐면 소림사예요. 자, 그 소림사는 뭘로 유명하죠? 바로 무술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무술이라는 게 싸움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흔히 뭐 무협지 같은 데 읽어보면 그 무술로 뭐 그 원수도 갚고 뭐 적도 해치고 하지만 실제로 그 무술은 태권도한테 팡팡 깨지는 <laughs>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이 원래 이 소림사의 그 무술은요, 이런 그 도가의 몸을 청결하게 하고 몸을 건강하게 하는 어떤 수련의 도구였어요. 왜? 이 수련을 열심히 해야 오래 사니까 장생불사의 도구로서 연구되고 발전되었던 겁니다. 그게 바로 도교의 영향이었던 거고요. 그 도교 문화는 오늘날의 중국 고유의 종교가 되었다. 근데 사실은 도교라고 하는 당신의 종교가 뭐예요? 하면 도교라고 말하지 않아요. 실제로 도교의 신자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냥 문화의 일종으로 자리 잡았고요. 그러니까 도교인이 오히려 가장 많은 건 대만이에요. 그 천성산의 오두미도 쪽에 출발했던 사람들이 그 장씨 집안들이 이제 그 대만 쪽에 오히려 뿌리를 많이 내렸고, 물론 중국의 3대 종파가 있긴 하지만 도교 종교인은 많지 않지만 어쨌든 도교라고 하는 문화를 따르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있다. 혹시 뭐 홍콩이나 대만이나 중국에 여행 가신 분들은 이런 도교 사원을 많이 가보셨을 거예요. 엄청나게 큰 팔뚝만한 향을 피우고 연초만 되면 이 여기 관우상한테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이런 게 전형적인 도교 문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자, 북송이라는 나라가 이 중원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100여 년의 평화를 누리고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북방의 요가 금으로 대여치되었고, 북쪽에 몽골이라는 나라가 점차 등장하고 있었고, 서쪽엔 서하가 있었고, 그런 상황에 정강지변이 발생을 합니다. 금나라가 쳐들어와서 수도인 개봉을 함락시키고 그럼으로써 중원을 상실하고 남쪽으로 피난을 가서 남송이라는 정권을 수립하죠. 그리고 이때 남북의 경제가 완전히 역전을 하게 되고요. 또 금나라가 중원을 자기네 땅으로 하니까 결국은 뭐 북방의 농토는 다 피폐해지고 거의 초원으로 바뀐 지경 이렇게 되었고, 또 이 시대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슬람 상인들이 인도를 거쳐서 동남아시아를 거쳐서 밑에 광주까지 상인들이 찾아왔고, 그 다음에 여기 복주로 올라왔고, 네, 고려의 개성까지도 찾아오는 이슬람 상인들이 있었다. 그래서 이 동서양의 교류가 아주 활성화되었던 이런 시대가 북송 그리고 남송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